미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 어떤 악몽보다도 끔찍했습니다. 감옥에서 밤에 불을 끄려고 해도 돈을 내야 했죠. 돈이 없는 사람들은 편안히 잠도 못 잤습니다. 하지만 이런 끔찍한 환경에서도 희망은 살아있었습니다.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었거든요. 매일 죄수들에게는 상자가 하나씩 주어졌습니다. 그 안에는 뜨개질 바늘과 알록달록한 털실 그리고 모자 만드는 법이 적힌 설명서가 들어있었죠. 남자는 하루 종일 매달려서 뜨개질을 익혔습니다. 추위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해줄 첫 번째 털모자를 만들었죠. 창문에 모자를 넣자마자 200원을 받았습니다. 이 돈은 그의 고된 노동에 비하면 턱없이 적었습니다. 이걸로는 배도 제대로 채울 수 없었거든요. 이 감옥에서는 전기 1와트당 1,000원이었습니다. 밥 한 끼도 1,000원이었죠. 이런 상황에서 돈을 모으는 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손가락은 점점 빨라졌습니다. 이제 전보다 훨씬 빠르고 예쁜 모자를 만들 수 있었죠. 돈을 아끼려고 불을 켜놓고 잤습니다. 조금 쉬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됐거든요. 하루에 한 끼만 먹었습니다. 화장실 가는 것도 피했습니다. 화장실 비용도 300원이 들었거든요. 매일 매순간이 투쟁이었습니다. 밤낮으로 일해서 5,000원을 모았습니다. 이제 이 돈으로 엄마에게 전화를 걸 수 있었죠. 엄마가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변호사라도 구할 수 있을지 몰랐거든요. 전화가 시작되자마자 화면에서 돈이 시간에 따라 차감되기 시작했습니다. 감옥에 있는 아들을 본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남자가 변호를 위해 1,000만 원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그 말을 다하기도 전에 잔액이 떨어져서 전화가 끊어져 버렸습니다. 그 순간 남자의 세상은 멈춘 것 같았죠. 화면을 계속 바라보며 소리를 질렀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. 다음 날부터 남자는 모든 걸 포기해버렸습니다. 그냥 하루하루를 넘기고 있을 뿐이었죠. 이제 딸기 하나도 그에겐 기쁨을 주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. 어느 날 모자를 만들고 있는데 화면에 메시지가 떴습니다. 1,000만 원이 계좌로 입금됐다는 내용이었죠. 하지만 남자는 자신의 세계에 빠져있어서 알림이 온지도 몰랐습니다. 3개월이 지났습니다. 시스템이 죄를 인정하겠느냐고 물었습니다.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었습니다. 죄를 인정하고 45년에서 47년의 형을 받거나 변호사를 고용해서 진실을 위해 싸우거나 말이죠. 그때 읽지 않은 메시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남자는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를 열었습니다. 엄마로부터 온 메시지였고 돈을 보고 그의 희망이 살아났죠. 남자는 재빨리 변호사를 고용했습니다. 돈이 차감되고 변호사와 연결되었죠. 하지만 변호사는 차가운 목소리로 당신 사건은 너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죄를 인정하고 너무 생각하지 말라고 한 뒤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남자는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애시당초 체포될 짓을 안 했거든요. 그냥 몇 걸음 뛰었을 뿐인데 경찰 드론이 잡았던 겁니다. 1,000만 원을 써버렸는데도 진실을 말할 기회조차 얻지 못했습니다. 이제 남자는 완전히 망가져버렸습니다. 머릿속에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지치고 외로웠죠. 그런데 그때 시스템에서 뭔가 발표됐습니다. 무죄라는 거였죠. 남자는 자신의 귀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. 주변을 둘러보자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. 밖으로 나오자마자 자유의 공기에 그동안의 상처가 치유됐습니다. 그 순간 모든 나쁜 기억들이 사라진 것 같았죠. 자신의 물건들을 돌려받았을 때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남자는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결심했습니다.